안녕하세요. 토종네이티브 팀의 오창현입니다. Hello and welcome back to Daily Word Challenge. 하루 한 단어를 정확한 영어 발음으로 따라 말해보는 시간. 오늘의 단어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Involve, involve, involve. 오늘 단어의 가장 큰 포인트는 결국 V가 가까운데 두 번이나 들어가 있다. 가까운 정도가 아니라 이거를 사실은 한 덩어리로 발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덩어리 안에 V가 두 번이나 들어간다. 맨 앞, 맨 뒤에. 그래서 V 연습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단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Daily Word Challenge 시리즈가 후반으로 갈수록 자모음 하나하나를 되게 작은 부분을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하나하나의 자모음들을 실제로 입으로 익히는 그런 부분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V 발음도 처음에 어떻게 내는지 그 내용을 이전의 영상에서 다른 부분을 링크를 해드리겠고요. 이걸 지금까지 쭉 보신 분들은 그때 배웠던 V 발음을 실제로 입에 익혀서 녹여내 보는 연습을 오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난이도가 당연히 좀 있어요. V 발음이 어려울 수 있는 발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서 연습을 확실히 하셨어야 오늘 더 어려운 단어, 두 번씩 나오는 단어를 더 잘 연습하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앞에부터 지금까지 쭉 보셨으면은 앞에도 연습을 열심히 하셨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렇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됩니다. 이게 어려우시면 맨 앞에 V가 처음 나왔을 때 그 영상을 다시 돌아가셔서 그것부터 연습하셔도 되고요. 급할 거 없으니까요. 그리고 강세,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 강세 뒤쪽에 있습니다. 이음절이고요. Involve, volve 여기에 강세를 넣어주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처음에 단어를 전체를 하기가 너무 어렵다 싶으시면은 어려운 부분 하나만 띄어서 먼저 하세요. Volve 이런 식으로 volve, volve 하다가 앞에까지 합쳐서 involve 이렇게 하시면 더 중간 단계가 있기 때문에 연습이 수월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마지막으로 전체 단어를 여러 번 연습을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입을 좀 푸시고 involve, involve, involve. 몇 번 더 할게요. Involve, involve.
너무 빠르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려우시면은 여기 L 발음 있죠? 이거는 유지가 되는 발음이기 때문에 여기서 L을 조금 늘려서 시간을 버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한번 몇 번 해볼게요. Involve. L을 좀 끌다가 해도 돼요. 근데 이것도 어려우시면 뭐 그냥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Involve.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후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